야무지게 먹어야 돼. 골! 시우! 아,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Hi. 오늘은 여러분들 어떤 영상이냐 여러분들. 아 지금 지, 뒤에 팀제 강준호가 다 부시고 가가지고 지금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 약간 인조적인 그런 분위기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내추럴한 게 정말 제 모습이 아닌가. 오늘은 바로 얼마냐면 여러분들 깜짝 놀라지 마세요. 이천삼백억인데 여러분들 주인분이 아직 어디로 갈지 못 정하셨어. 근데 이천삼백억이면은 좀 다 쓰기도 힘들 거야 아마. 그래서 오늘 좀 묵적지근하게 한번 어, 스쿼드를 한번 짜가지고 주인분의 입가에 미소가 음, 띄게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첼시, 뮌헨, 프랑스. 혹시 더 추천하시는 거 있으면 들어보고 정하고 싶다고? 호날두 조금 쓸 수 있는 데가, 왜냐면은 이거 이 정도 돈이면 요거 되잖아. 자, 심지어 레반이 지금 가속력이 더 빠르잖아. 와, 근데 레반 스탯 미쳤다. 이 어, 급여 생각하면 레반도 좋긴 하겠다. 우선 TOTY 레반 한번 넣어보고 맛만 볼게. 혹시 포메이션 근데 어떤 거 쓰실 건가? 사이사일이나 사둘둘둘. 북미 쪽에 밀러를 가야겠는데, 그지? 발락 투톱이 아웃사이더 캐님 아웃사이드로 가마차 드릴까요? 예. 여기는 성능으로 가실 거면은 그나브리는 무조건 데리고 가야 돼. 와, 미쳤어. 이십 장 실화냐 이거? 지금 차라리 주전으로 쓰되 급여를 일 정도 남겨서 지금 이거 걸어두시고 페리시치 같은 걸 하나 넣자고. 요거 둘 중에 하나인데 여기가 제가 봤을 때는 굳이 요거를 안 써도 되거든요. 가격 차이가 어떻게 되나? 이거 칠 카 대. 근데 시세는 한 팔십억 하고 얘가 칠 카로 가면은 백사십육억. 이 돈 주고 요거 쓰느니 차라리 요거 칠 카 쓰는 게 낫지 않을까? 냉정하게. 요게 낫지. 자, 봅시다. 급여가 안 되면은 차라리 나는 냐브리도 좋지만은 드리블이랑 이런 게 진짜 좋아. 몸싸움 스태미나도 높고. 어. 리베리가 진짜 좋아요. 얘도 만렙 찍으면 요렇게 돼. 여기서 플러스잖아 여러분들. 리베리 우선 넣을게요. 그래도 급여를 좀 봐야 되니까. 자, 다음에 여기는 한 자리는 요거 가져야 됩니다. 성능이면은. 아시죠 여러분들? 엠씨 발락. 지금 요쪽 라인만 보면은 팀 개쩝니다 지금. 템백에 한 자리 이거 국룰이죠. 주인분 이거 육 카인데 상대가 이거 부딪히잖아요. 주인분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보험사에 연락 가요. 교통사고 났다고. 자, 그리고 쌤백 한 자리 또. 야, 이거 리카 칠 카 나오냐 이거? 리카랑 질레. 자, 만약에 산다고 하면은 요거 육 카 대 요거 칠 카야. 보면은 속가 쪽은 지르는데 몸싸움 차이가 좀 심해. 근데 보아텡이 애초에 든든한 역할을 하니까 형님, 여기를 여기까지 느린 걸로 가면은 요즘에 씹수로 못 막아요. 요거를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이십 퍼센트 리카 칠 카 우선 넣는다고 생각하시고, 업고레츠카 하나 넣어주고. 근데 이렇게 가면 현역캠이 받나?
이걸로 갈까? 이걸로 둘 다 급여는 될 것 같긴 한데 알폰소 데이비스는 좋아요. 이거 상한에 하나 걸어놓을게요. 지금 급여 십삼, 노이어 십삼짜리 있냐? 아, 이거 써야 되네. 어쩔 수 없네. 이거 쓸게요, 노이어. 이렇게 하면 주인분 조금 유동성이 높아져 오른쪽에 급여 십일까지 되는 거야. 냐브리가 들어가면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최선이고. 오케이, 구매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스탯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우선 레반부터 볼게. 여기서 능력치 지금 이 더 올라가요, 이. 왜냐면은 지금 만렙이 아닌데다가 팀케미가 안 깨져 있잖아. 와우! 오, 뭐야 이거? 우와, 십 전에. 그 다음에 밀러, 여기다가 짤패랑 백이십삼 뭐 더 올라갑니다. 아, 와, 진짜 좋다. 드리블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위치 선정도 너무 좋고 전체적으로 좀 공격형 육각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페리시치랑 리베리. 자, 리베리가 급여가 훨씬 비싸기 때문에 비싼 건 어쩔 수 없어. 하지만 이 피지컬적인 부분 스탯 둘 다 기가 막힙니다. 양쪽 윙 다 양발로 다 그냥 지그재그 개갈기는 스타일. 자, 그 다음에 발락이랑 고레츠카. 야, 뭐 얘네는 뭐 여러분들 아시죠? 두말하면 잔소리야 진짜로. 와. 그 다음에 알폰소랑 오드리오솔라 달리기 여기 훨씬 빠르고요. 뮌헨이 오른쪽이 많이 없어가지고 조금 애매하긴 했는데 어 뭐 그래도 요 정도면은 솔직히 뭐 쓸만은 할 거야 아마. 어, 쓸만은 할 거예요. 어. 자, 그 다음에 리카랑 보아텡. 와, 근데 스탯이 다 장난이 아니야. 그러니까 보아텡이 약간 든든하게 조지는 스타일이면은 리카는 빠르게 따라가서 뺏는 스타일. 자, 그 다음에 노이어. 노이어는 우선 스탯도 좋은데 이 형님이 뭐가 사기냐면은 특성이 개쩔어요 진짜. 멀던 일 대일 수비, 스위퍼 키퍼, 저크. 와, 이렇게 완성을 했고 주인분이 또 이제 후보는 구매를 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우선 출정식부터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아, Let's go! 자, 가운데 주고 발락 알지? 중거리 조심해라잉. 어? 조심은 내가 해야 됐구연. 어. 아이, 미카 빠른데. 야, 이 자식아, 나도 할 줄 알아 이 자식아. 어어어어, 주인분 쏘리. 나 이제 장난 안 친다 이제. 자, 페리. 장난 안 친다고 했지? 바로 넣잖아 그냥. 짝짝. 어, 보이지? 음. 모르시는 분들 많을 텐데 그 알, 창화면 오래 해놓으면 프레임 떨어집니다. 전체 화면 다시 하면은. 그래가지고 화면이 좀 부드럽지가 못해. 아이, 큐브 못 따라와요 애들. 예. 존나 빨라.
아이 가슴 트래핑은 뭐야 뭐야. 아니 존나 좋긴 하네 진짜. 오, 이거 큐브 많이 쓰신다. 제트디 한번 보여줄까? 아, 존나 열심히 막아 수비. 팔천 미터 제트디. 레반이네 레반. 슈팅이 진짜 명품이에요 이 형님은. 좋은 거 썼네. 걔네들도 돼요 이거. 주인공 어디 어때? 어. 이번 판 골당 백 개라고요? 출정식 그 입을 안 열고 해야겠는데. 앞머리 잃어버렸어요. 분실물 센터, 분실물 센터, 분실, 분실물 센터에 신고해놨습니다. 백 개? 아, 뒤졌다 이제. 선생님 지갑 조심하세요. 와, 노이어. 됐다. 오, 레반 빠르네. 오, 뭐야! 나이스! 저는 이거 맞춰버린. 아, 왜 나가, 이 개새끼야! 야! 아! 아, 이번 판에 가시죠. 어. 와! 주인공 뒤졌습니다. 레벨 삼. 씨발. 조심하세요. 예, 상대 레벨 삼입니다. 영승에. 이타다키마스. 예. 와! <laughs> 오! 주인공 상대 좆됐어요. 상대분! 좆됐어요. 어떻게 해야 여기다 내가 무조건 못 막아. 봉운존. 어휴, 지금 상대 방금 허리 끊어졌다, 골키퍼. <laughs> 나가지마, 제발. 나가지마, 제발! 압박 존나 세게. 압박 근데 피린이 못 견디게 그래. 정신 못 차리도록. 와! 뿡. 뿡. 오! 야, 이거 피린이 아니잖아, 이거. 저 D키를 눌러서 뺐는데? 예전에 뭐 피파 쓰리를 했거나 좀 그러신 분 같은데? 됐다. 이씨야. 이백 개. 아.
Goal scorer for Bayern.
<laughs> 야, 레반 진짜 미쳤다. 빵카라면 진짜 빡세. <laughs> 상대 위쪽으로 찰 거라 생각했지. 바로 밑으로 가고 심리전 이후에 니어 슈팅. 아, 빨리빨리 꼭 나한테 한 번 더 와. 야무지게 먹어야 돼. 골! 시우!
Goal scorer for Bayern München in the eighty-eighth minute, number ten, Franck Ribery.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스루박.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너도. 와, 레반 진짜 이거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기회를 놓치질 않아. 자, 여러분들, 그러면 저는 진짜 써봤는데 이렇게 좋은 팀 정말 처음입니다. 어떻게 보면 스쿼드 하면서 써본 팀 중엔 제일 좋지. 자, 여러분들, 저는 다음에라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봉훈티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유정훈이 공부하는 새로운 대낙업체. 자, 피파 대리까지 하고 있는 우리 게이민스에서 어, 운영하고 있는 피파대낙 닷컴 여러분들. 자, 자, 여기 작성하고 여러분들 폰 사용 내용에다가 순서대로 다섯 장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유튜버 광고 에이에프 유정훈 방송 보고 왔어요. 신청하기 누르시면 여러분들 종료하시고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대낙 신청이 끝난 거야.